퇴근 시간 전에는 시간이 너무 느리게 가는데 왜 집에만 오면 시간이 너무 빨라.
앞에서
퇴근 시간 전에는 시간이 너무 느리게 가는데 왜 집에만 오면 시간이 너무 빨라서 아쉬워. 제대로 평일 일과 중에는 시간이 너무 느리게 가는데 왜 주말만 되면 시간이 너무 빨라서 아쉬워. 제대로 못 자고.
지민이네.
졸업장 제71회 성명 권성민 2005년 9월 16일생. 위의 사람은 본교 3개년의 전과정을 수료하였기에 졸업장을 수여합니다. 2021년 1월 8일 대창중학교장 정재영 대도.
감사합니다. 제가 졸업장 한 명씩 수여.
제10,000호 졸업장 제71회 성명 권진철 2005년 12월 23일생. 위의 사람은 본교 3개년의 전과정을 수료하였기에 졸업장을 수여합니다. 2021년 1월 8일 대창중학교장 정재영 대도. 제10,003호 졸업장 제71회 성명 김동아 2005년 1월 22일생. 위의 사람은 본교 3개년의 전과정을 수료하였기에 졸업장을 수여합니다. 2021년 1월 8일 대창중학교장 정재영 대도.
미안해요.
축하한다.
예,
경환이.
정말 이거 비싼 거.
졸업을 축하한다. 그 고등학교 가서는 절대 지각하면 안 돼.
아, 예.
알았어.
야.
자, 4번 재호. 재호는 제가 나중에 요리사의 꿈을 꼭 이루기 바란다.
예, 제2의
졸업 축하한다.
이연복 씨.
자, 준아.
준아. 아, 준아.
준아도 저기 나중에 그 요리사의 꿈을 이뤄서 나중에 식당 가면 선생님 뭐 서비스 뭐 이래 좀 주나? 아, 알았어. 그래.
준아 100만 구독까지 가자.
자, 농구 와서 열심히 해라.
100점은 되는 거 아니야?
100만. 이연복 되는 거 이연복.
6번 성철이. 성철이가 근데 내가 그 성철이한테 맨날 성철이 성철이 했지만 학교도 맨날 일찍 오고 뭐 지각 한번 한 적 없고 되게 성실히 이렇게 했어. 고등학교 가서 성철아, 그 공부는 조금 못하더라도 있잖아. 지금처럼 생활만 해. 그러면 니 나중에 꼭 성공할 거야. 자, 성철아, 성철에게 박수. 그리고 성철아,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된다. 내가 못해야 된다고 그건 못하라는 소리가 아니야. 알았지? 영빈아, 그 고등학교 가면은 자가검진 열심히 해라. 알겠지? 네, 졸업 축하한다. 그 다음 현호. 자, 니 선물 안 받았지? 내 선물아.
아.
자, 우리 학생회장 현호에게 뜨거운 박수 한번 줍시다. 자,
선생님.
마지막으로 수빈이.
아,
내가 수빈이랑 준우는 하도 말이 없어갖고 참. 수빈아, 저 졸업 축하하고 곧 3학년 때 성적 많이 올랐으니까 고등학교 가서 더 열심히 해야 돼, 알겠지? 응, 자, 축하한다. 저기 형이랑 같은 방 잡아줘. 교육부 가면.
예. 선생님, 그 기숙사.
확인하고, 자, 1년 개전상은 그 5,000원 상품권. 다음 그 대회에서 표창장은 그 뭐 상품 거의 없어가지고 그 학교에서 문화상품권 10,000원 해서 넣었습니다.
제가 대회 나갔습니다.
알겠죠?
예.
자, 교과우수상 김성우. 자, 제일 큰 박수를 쳐야 된다, 이거.
문상 10,000원.
다음 이철우. 이철우는 그 청년대전 그 체육부문 그 특별상 줬다.
감사합니다.
축하하고.
다음 체육 부문에 또 한 명 더 있습니다. 특별상 권성민.
예?
열심히 하라고 주는 거다.
발로란트 flex 해야겠네.
다음 뭐 특별상 예술 부문에 두 개 있는데
야시장도
예술.
그 김성명.
어?
와, 아, 우리
내가 예술을? 네, 직장의 아름다움이 표현된 건가?
다음 예술 부문에 이하빈. 다음 문예 부문에 김정호. 잘하라고 주는 거야. 잘하라고.
내가 김정호요.
다음 문예 부문.
야.
무슨 사람 얘기죠?
왜 이렇게 많냐?
10,000원으로 할 수 있는 건 없어.
다음 그 선행 부문에 있습니다.
2만 원 찍어야 돼.
선행 부문 윤동건.
아, 역시 대창 왕자.
저희 왕자.
다음 선행 그 윤두현.
야! 야, 야시장 간다. 야시장 가.
다음 봉사 부문. 봉사 부문은 실장, 부실장 이렇게 좋습니다. 특별상 김성욱.
야.
다음 김동아. 다음 그 3년 개근 그 성민이에 이어서 그 권진철. 3년 개근이 최고 선생님이 소중하다고 생각한다.
시청자고자 이에 송장을 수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부터는 표창장 시상 있겠습니다. 표창장. 재호 앞으로.
이야.
표창장 제3학년 2반 김재호. 위 학생은 체육부문에서 학교의 명예를 높여 다른 사람의 모범이 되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10,000원이 줬다.
야.
지민이도 체육부문에서 모범이 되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내용은 같습니다.
야.
예준이.
야.
위 학생은 예술부문에서 학교의 명예를 높여 다른 사람의 모범이 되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제 예쁜 선상 없던데.
중요합니다. 그 예준이가 저희 음악이나 미술 중에 뭐 하나 잘했나 보네.
없던데.
이승 선생이 추천하더라. 자, 그다음 표창장 경환이.
음악 점수가 잘.
위 학생은 예술 부문에서 학교의 명예를 높여 다른 사람의 모범이 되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건 사실 경환이 그냥 내가 추천한 거야. 그냥.
야.
다른 애들 다 봤는데 이 받는 게 받아. <laughs> 자, 어쨌든 축하합니다, 경환아. 앞으로 예술적인 센스를 좀 더 기르도록 하자. 그 다음 수빈이. 학교의 명예를 높여 다른 사람의 모범이 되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오호. 문예에서 아주 수빈이 벌써 상장이 3개야 벌써. 자, 태연이.
오야.
문예 부분에서 명예를 높여 모범이 되므로 이에 표창 내용 같습니다.
문과로 가야 되나?
준우. 위 학생은 재학 중 품행이 방정하고 솔선수범하여 각종 선행을 펼쳐 다른 사람의 모범이 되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준우는 요거는 이제 담임교사가 추천한 건데, 준우가 보면은 학교 청소할 때 내가 보면은 항상 묵묵 혼자 이렇게 쓸고 있어. 이렇게 딱 와서 모범적으로 아주 잘했어. 축하합니다. 문화부문 10,000원. 제콩이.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한 해 동안 그 우유와 그 다음 여러 가지 그 내 갈굼 받느라고 수고했습니다.
변기물을 틈틈이 내려주면서 품질을 관리했지.
아주 모범적인 우리 학생입니다. 요 상 한번 보세요. 국회입니다. 국회.
오.
뭐야?
뭐야?
국회다, 국회상.
자, 표창장 정현호.
이야.
오, 못한데.
정말 국회의원 되는 거 아니야?
위 학생은 학업 성적이 우수하고 평소 품행이 바르고 성실하여 다른 학생들의 모범이 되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1년 1월 8일 국회의원 김형동.
김영동 들어본 것 같은데.
예천 안동시 예천군 국회의원이시죠.
아, 맞다, 맞다.
초등학교 때부터 상관 옆에 소리
강학. 자, 준우. 위 학생은 품행이 방정하고 학업 성적이 우수하여 장래가 크게 촉망되므로 이를 격려하고자 소정의 장학금을 지급하고 본 증서를 수여합니다. 2021년 1월 8일 대창중학교 학부모 회장 최수영. 장학금은 10만 원입니다. 장학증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학부모 회장 최수영. 장학금 역시 10만 원입니다. 재호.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학부모 회장 최수영. 장학금은 10만 원입니다. 지민이. 자, 이하 내용 같습니다. 위 학생은 품행이 방정하고 학업 성적이 우수하여 장래가 크게 촉망되므로 이를 격려하고자 소정의 장학금을 지급하고 본 증서를 수여합니다. 대창중학교 제22회 동기회. 장학금은 10만 원입니다. 장학증서 대창중학교 3학년 최수빈 앞으로.
위 학생은 근면 성실하며 책임감이 강하고 품성이 훌륭하여 예천 백두장학회의 장학생으로 선발되었기에 소정의 장학금과 함께 이 증서를 드립니다. 2021년 1월 8일 예천 백두장학회장 최현석. 장학금은 20만 원입니다.
와.
전대학. 위 학생은 품행이 방정하고 학업 성적이 우수하여 장래가 크게 촉망되므로 이를 격려하고자 소정의 장학금을 지급하고 본 증서를 수여합니다. 2021년 1월 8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예천교회 당회장 김영수. 장학금은 30만 원입니다. 자, 장학증서 3학년 2반 이혜준. 위 학생은 품행이 방정하고 학업 성적이 우수하여 장래가 크게 촉망되므로 이를 격려하고자 소정의 장학금을 지급하고 본 증서를 수여합니다. 2021년 1월 8일 대창중고등학교 운영위원장 김석호. 장학금은 30만 원입니다.
종합과 종합과. 아, 종합과 장학금 내가 받았어야 되는데.
장학증서 30만 원. 배진수 앞으로. 위 학생은 품행이 방정하고 학업 성적이 우수하여 장래가 크게 촉망되므로 이를 격려하고자 소정의 장학금을 지급하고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2021년 1월 8일 예천축산업협동조합장 김민식. 장학금 30만 원.
깼었겠는데?
위 학생은 근면 성실하여 품행이 단정하여 타의 모범이 되므로 2021년도 예천농협장학생으로 선정되어 본 장학증서를 수여함. 2021년 1월 8일 예천농협협동조합 조합장 이달호. 장학금은 30만 원입니다. 자, 마지막 장재원.
야.
이 학생은 근면 성실하며 품행이 단정하여 타의 모범이 되므로 2021학년도 예천농협장학생으로 선정되어 본 장학증서를 수여합니다. 2021년 1월 8일 예천농협협동조합 조합장 이달호. 역시나 장학금은 30만 원입니다.
야, 너 출석을 해라.
형 나한테 보여줘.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그래, 아유. 아유,
하나, 둘, 오케이.
아, 아닌데.
영광입니다. 영광입니다.
하나, 둘, 오케이, 오케이.
네가 언제 졸업이야? 너 내년에 졸업해야지.
야, 6번.
내년에 졸업해야지.
야, 정보.
동아 이거 많이 하고 올게. 난 배가 너무 고파.
아,
네. 아, 담배 먹고.
야, 뭐, 이 정도 이거
인형 두 명 아니냐?
야, 나랑 한 명 사진 찍자. 야. 하나, 둘, 셋.
아, 너 많이 컸다.
아, 그래요? 그 다음, 야, 종호 다음 누구야? 7번.
야, 아니, 승민이가 좀 많이 깨야 되는 것 같은데.
네가 두 개 다 처먹어 이거.
하나, 둘,
얘들아.
오케이.
아, 종아.
일로 와. 8번. 8번.
종아, 오늘 학교 왜 왔어?
아, 이거 하나, 둘.
찍고 하려고.
저 찍고 다시 가자. 오늘도 3만 원 벌어. 3만 원 벌어.
진수야, 마지막으로 단속 다 하고 가자.
졸업식.
야, 신발장에 신발 안 가지고 간 학생들 빨리 신발 가지고 가라.
졸업식, 졸업식. 오늘 졸업식. 졸업식 이 새끼야, 졸업식.
신발장 신발 안 가지고 간 학생들 신발 채워서 가.
어?
신발장 채워서 가라.
아니, 졸업식 장애 이 새끼야. 그래.
신발장 채우고 가, 신발장.
내가 어디 가라?
그
어제 저번에 그 진짜 너무 너무 진짜 다 알려주고.
야, 대상 일로 와봐. 어디 쌤
방학한 거 아니야? 방학한 거 아니야?
맞아.
저 어디로 가는 겁니까?
교무실.
교무실 왜 가는 거야?